안녕하세요. 역사의 숨결과 문화의 향기를 따라 떠나는 지식 채널입니다. 오늘 우리는 잠시 일상의 분주함을 내려놓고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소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혹시 삶에 지치고 힘겨울 때 더 이상 꿈꿀 힘조차 잃어버렸다고 느껴본 적 없으신가요? 마치 날개가 꺾인 새처럼 더는 날아오를 수 없을 것 같은 절망감에 휩싸여 본 적은 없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큰 위로와 새로운 힘을 불어넣어 줄 것이라 믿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은 이들과 나누기 원하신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성경 시편 백삼 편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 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을 독수리 같이 새롭게 하신다고 말씀하실 때 이는 단순히 기운을 조금 북돋아 주신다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이것은 우리가 평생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차원의 능력으로 들어가도록 우리를 세우고 계시다는 약속입니다. 우리가 가진 최고의 능력으로도 이룰 수 없었던 일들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새로운 힘으로는 능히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의 힘을 새롭게 하실까요? 물론 주님을 앙망하며 기다리는 것이 그 방법 중 하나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할 시편의 말씀은 조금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좋은 것들을 가져다 주심으로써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 즉 소망과 꿈의 능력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고자 합니다. 몇 주 전 저는 시편 백삼 편을 묵상하다가 한 구절에 마음이 깊이 머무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 구절이 제 영혼에 너무나 큰 울림을 주었기에 저는 무려 쉰 개가 넘는 다양한 번역본을 찾아보며 그 의미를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성경을 읽다가 성령께서 특정 구절이나 문장에 마치 형광펜을 그어주시는 것처럼 마음을 사로잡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저에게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 구절은 바로 소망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고 꿈꿀 수 있는 능력, 즉 소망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능력입니다. 물론 우리는 죄로 인해 그 능력이 왜곡되고 변질되어 잘못된 것들을 향한 욕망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소망하는 능력 자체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여전히 하나님의 신성한 설계의 일부로 우리 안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하나님의 설계를 따라 우리가 창조된 목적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동역하시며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세상에 드러내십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들이 간절히 품었던 소망이 응답받고 성취되는 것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기도 응답을 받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떤 기도에 응답하실 것인지를 이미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책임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돌파가 우리 삶에 일어날 때까지 그분 앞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께서는 즉시 응답하시지만 때로는 응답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먼저 준비시키십니다. 응답이라는 선물이 우리를 파괴하지 않도록 인격이라는 그릇을 먼저 빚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응답이 더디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망을 이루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열네 장, 열다섯 장, 열여섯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세 장에 걸쳐 무려 네 번이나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우리는 종종 이 말씀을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을 구할 때 라는 조건을 붙여 해석하곤 합니다. 물론 그것은 당연한 전제이며 저도 굳게 믿습니다. 하지만 그런 접근 방식의 문제는 기도를 마치 자판기에 동전을 넣듯 특정 문구를 암송하면 정해진 결과가 나오는 기계적인 행위로 만들어버릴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관계적인 여정으로 이끄십니다. 그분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우리의 소망이 마치 그 관계의 열매처럼 자연스럽게 맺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의 성품과 언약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반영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유익이 될 뿐만 아니라 그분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는 그 기도를 간절히 응답하고 싶어 하십니다.
요한복음 열다섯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내 안에 거한다는 것은 그분의 임재를 생생하게 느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는 것은 그분이 우리 삶에 말씀하신 모든 것을 의도적으로 붙잡는 것입니다. 바로 이 관계, 즉 그분의 임재 안에 머물고 그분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이 관계의 맥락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하도록 허락하십니다. 이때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태어난 자녀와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소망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인류와 함께 일하시는 동역자의 역할을 감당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태초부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디자인이었습니다. 잠언 열세 장 십이 절은 말합니다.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생각해 보십시오. 성취된 소망, 이루어진 꿈이 바로 생명나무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생명나무는 우리의 영원한 목적을 상징합니다. 즉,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것은 이기적인 욕심의 성취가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목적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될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아예 꿈꾸는 권리 자체를 포기해버리고 그것을 제자도라고 부릅니다. 옳게 행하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실수하지 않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쪽을 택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누군가가 꿈꾸지 않으면 이 땅에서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일들이 있습니다. 인류의 마음속에 있는 어떤 아픔들은 누군가가 그 꿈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쓰임받지 않으면 결코 치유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열여섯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여기서 기쁨은 단순히 웃고 즐거워하는 감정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기쁨은 천국에서 너무나 귀한 것이어서 예수님께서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고통인 십자가를 앞두셨을 때에도 그 너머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심으로 십자가를 견디셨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토록 엄청난 가치를 지닌 기쁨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충만하게, 즉 차고 넘치도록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바로 우리가 구하는 것을 받게 되는 것, 즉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단순히 정해진 종교적 의무를 따르는 삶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물론 경건의 훈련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생명력은 열정에서, 헌신에서, 뜨거움과 믿음의 모험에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를 깨닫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단지 직업을 갖고 몇몇 사람을 격려하고 가끔 복음을 전하다가 천국에 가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꿈을 함께 꾸고 이전에 아무도 보지 못했던 일들이 이 땅에 일어나게 하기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다시 시편 백삼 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일 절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고 시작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혼, 즉 감정과 의지, 생각에게 명령하여 주님을 찬양하게 했습니다. 왠지 그럴 기분이 아니에요 라는 감정에 지배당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영혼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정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 절과 삼 절은 말합니다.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저는 아내와 함께 수많은 날들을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이 구절을 암송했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지 거의 일 년이 다 되어가는 지금도 저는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모든 병을 고치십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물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의 아내는 결국 세상을 떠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의 경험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 삶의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것이 아니라 제 삶을 말씀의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애쓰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저는 제 자신에 대해 좋은 감정을 느끼는 것보다 하루의 끝에서 제가 그분의 말씀대로 살았는지를 아는 것에 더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늘 우리의 핵심 구절인 오 절이 나옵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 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많은 번역본에서는 잎을 만족시킨다고 되어 있지만 원어의 깊은 뜻을 살펴보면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의 삶 전체, 우리의 존재 그 자체를 좋은 것들로 채우신다는 약속입니다. 독수리는 나이가 들면 매우 고통스러운 털갈이 과정을 겪는다고 합니다. 낡은 깃털을 모두 뽑아내고 부리를 바위에 쪼아 깨뜨리고 닳아빠진 발톱을 스스로 부러뜨립니다.
이 과정에서 독수리는 날 수 없게 되어 이전에 그 과정을 겪었던 다른 독수리들이 물어다 주는 먹이를 받아먹으며 생명을 유지합니다. 세 마리 중 한 마리만이 이 험난한 과정을 살아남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고통의 시간을 이겨내면 새로운 깃털과 부리, 발톱이 돋아나 이전보다 훨씬 더 강한 힘을 얻게 됩니다. 더 높이, 더 멀리 날아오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청춘을 독수리 같이 새롭게 하신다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인생의 가장 좋았던 시절에도 해낼 수 없었던 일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새로운 차원의 힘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바로 우리의 삶을 좋은 것들로 채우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좋은 것들을 단지 물질적인 축복으로만 축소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물질적인 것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본질은 훨씬 더 깊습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친구를 위해 기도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친구에게서 전화가 걸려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네가 나를 위해 기도해준 덕분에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삶이 완전히 새로워졌어. 가정도 회복되고 있어. 정말 고마워. 바로 그 전화 한 통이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것일 수 있습니다. 혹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마음속 깊이 간직해온 작은 소망, 예를 들어 아주 멋진 만년필을 갖고 싶다는 소망이 있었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어느 날 누군가가 다가와 왠지 오늘 당신 생각이 나서요 라며 바로 그 만년필을 선물로 건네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펜이 아닙니다. 이것은 나의 가장 은밀한 소망까지도 아시는 아버지가 계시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감사함으로 그 선물을 받을 때 그 만년필은 독수리처럼 우리의 힘을 새롭게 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물질주의는 이 모든 것을 값싸게 만들지만 하나님의 선물하심에 담긴 의미를 깨달을 때 그 물질은 아버지를 증거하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제가 젊었을 때의 일입니다. 호숫가 바위에 앉아 성경을 읽으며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물속에서 노니는 작은 물고기들을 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벌은 침이 있는데 과연 물고기가 벌을 먹을 수 있을까? 정말 농담이 아니라 그 생각이 스쳐 지나가는 바로 그 순간 벌 한 마리가 제 눈앞으로 날아오더니 공중에서 뚝 떨어져 물 위를 맴돌았고 곧바로 물고기가 튀어 올라와 그 벌을 삼켜버렸습니다. 저는 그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그것은 기도 응답이 아니었습니다.
벌이 죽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일 테니까요. 하지만 그 순간은 제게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생생하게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가장 사소한 생각, 스쳐 지나가는 궁금증까지도 모두 알고 계시며 사랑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요. 그 값진 순간이 제 삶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저는 젊은 시절 오직 주님을 따르겠다는 열정 하나로 제 모든 꿈과 소망을 예수님 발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무엇을 소유하든 상관없었고 오직 하루의 끝에서 제가 하나님께 순종했는지만이 중요했습니다. 교회에 필요한 일이 생기면 어디든 자원했습니다. 제가 재능이 있다고 생각하는 곳이 아니라 필요가 있는 곳에 저를 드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생일 선물로 받은 돈을 모아 오랫동안 갖고 싶었던 사냥용 소총을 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꼭 내야 할 공과금이 있었습니다. 저는 소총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그 돈으로 기꺼이 공과금을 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주일 예배가 끝난 뒤 교회의 한 어르신께서 저를 부르셨습니다. 그분은 제게 다가와 빌, 자네 소총이 하나 필요하겠더군이라고 말씀하시며 당신께서 아끼시던 아주 멋진 소총을 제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몇 년 후 저희 집에 도둑이 들어 제가 가진 다른 소총들은 모두 도난당했지만 신기하게도 어르신께서 주신 그 소총만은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파괴하는 자라도 내가 너의 힘을 새롭게 하기 위해 준 예언적인 선물은 결코 빼앗아가지 못하리라. 우리 삶은 바로 이런 경험들로 채워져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가장 미세한 생각과 의도, 마음속 깊은 꿈에까지 관심을 기울이신다는 것을 증거하는 이야기들로 말입니다. 마가복음 열 장에서 베드로는 예수님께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렇다. 그리고 너희는 이 땅에서 백 배나 더 많은 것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대답하십니다. 이것은 놀라운 역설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 가장 소중한 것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우리를 망가뜨릴 수 있음을 아시기에 받으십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것을 올바르게 다스릴 수 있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백 배로 불려서 우리에게 다시 돌려주십니다. 문제는 물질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그것을 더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마음이 병들지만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생명나무입니다. 너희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 받으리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삶에 좋은 것들을 가져다 주심으로 당신의 힘을 독수리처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순간일 수도, 어떤 만남일 수도, 어떤 물질적인 선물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목적에 연결되어 있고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을 때 당신의 삶에 더해진 그 모든 좋은 것들이 당신의 영혼의 힘을 공급하여 독수리처럼 솟아오르게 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우리가 앞으로 나이가 들어서도 이십 대, 삼십 대 젊은이들을 능가하는 에너지와 기름 부음, 통찰력을 가진 사람들을 더 많이 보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신의 전성기가 지났어야 할 사람들이 오히려 더욱 왕성하게 활동하는 현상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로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안에 잠자고 있던 꿈꿀 수 있는 능력을 다시 일깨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이 거룩하게 구별되어 건강하고 온전하며 책임감 있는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우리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과 아이디어들이 사탄의 방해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며 꿈꾸는 거룩한 통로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인류의 아픔과 갈망을 채워주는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이들은 오늘 하루 폭력 없이 무사히 보내는 것이 유일한 소망입니다. 어떤 이들은 그저 한 끼 식사를 하는 것이 간절한 꿈입니다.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능력을 잃어버리고 그저 살아남기 위한 생존의 삶에 갇혀 있습니다. 주님, 이제 교회를 깨워주시옵소서. 생존을 넘어 진정으로 살아 숨쉬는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이 독수리처럼 새롭게 되어 더 높이 비상하기를